자이언츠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 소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 사직구장 주변이 들썩이고 있어요. 왜냐고요? 어떤 베테랑이 모두가 포기했다고 생각한 그 선수가 말이죠. 연장 12회에서 기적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 주장님의 복귀는 언제쯤 가능할까요? 허벅지는 괜찮아졌다는데. 그런데 또 다른 부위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네요. 정말 속이 탑니다. 그리고 또 경기 도중 쇄골에 강타당한 선수가 있었어요. 그 순간 모든 팬들이 숨을 죽였죠. 과연 큰 부상일까 아닐까? 그리고 요즘 kbo 전체가 떠들고 있는 그 작은 거인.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힌트를 드리자면 열흘 경기 연속 안타, 그리고 연장전에서 터뜨린 그 한방, 마지막으로는 구단 차원에서 큰 결단을 내렸어요. 코치진 대대적 개편. 과연 이 변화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포스트 시즌 진출의 기로에 서 있는 우리 자이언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정말 궁금해요. 자, 그럼 첫 번째 충격적인 소식부터 시작해볼까요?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28일 밤 사직구장에서 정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어요. 연장 11회 2사 상황, 모든 사람이 무승부를 각오하고 있었을 그 순간 36살의 베테랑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노진혁 선수예요. 올 시즌 1군 스프링 캠프에서도 제외됐고 허리 통증에 손목인대 파열까지 정말 모든 것이 꼬였던 선수 아닙니까? 8월 6일에야 처음 1군 콜업됐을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이 선수가 김태형 감독님이 대타 기용 후에도 계속 경기장에 남겨둔 이유가 있었어요. 수비에서는 손해를 보더라도 장타력을 믿고 말이죠. 9회 말 2사 후 박영현의 137km 체인지업을 받아쳐서 우중간 담장을 강타하는 3루타. 홈런이었으면 그 자리에서 게임 끝이었는데 말이에요. 본인도 아쉬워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연장 11회 말 또다시 2사 후 상황에서 김민수의 슬라이더를 받아쳐 좌전 안타. 이 안타가 없었으면 고승민의 끝내기도 없었어요. 경기 후 노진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9회처럼 2사 이후지만 집중력 있게 임하자는 생각이 10% 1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고요. 앞으로 개같이 뛸 생각이다 라고 다짐했던 그 말 정말 실천하고 있는 거죠. 50억 FA 계약의 의미를 되찾고 있는 노진혁. 여러분은 이 베테랑의 부활을 어떻게 보시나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그런데 말이에요. 또 다른 베테랑에게는 걱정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과연 무슨 일일까요? 자이언츠 팬 여러분, 정말 가슴이 답답한 소식을 전해드려야겠어요. 우리의 주장 해결사 전준우의 복귀가 예상보다 더 늦어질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김태형 감독님이 28일 경기 전 기자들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이 한마디가 얼마나 무겁게 들리던지요. 원래는 허벅지 부상 때문에 4주 정도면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었죠. 8월 5일 KI전에서 1루로 달리다가 왼쪽 햄스트링을 다쳤을 때 말이에요. 일본 요코하마 이지마 의료원에서 2주간 재활치료도 받았고 다리 상태도 많이 좋아졌대요. 다리는 많이 괜찮아진 것 같고 지금은 손목만 괜찮아지면 된다고 감독님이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예전부터 좀 좋지 않았던 손목 상태가 최근에 더 악화됐다는 거예요. 아예 안 치며 쉬다가 친히 통증이 생긴 것 같다는 의료진의 진단이에요. 여러분, 전준우가 얼마나 중요한 선수인지 아시죠? 올 시즌 104경기 출전해서 타율 0.288, 7홈런, 64타점. 특히 득점권 상황에서는 타율 0.5, OPS 0.926으로 정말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했었잖아요. 그런데 전준우가 빠진 18경기 동안 우리 팀 득점권 타율이 0.232로 8위까지 떨어졌어요. 공교롭게도 이 기간이 12연패와 겹치죠. 득점권 상황에 더 많은 점수를 내기 위해 타순 구상도 매 경기 고민한다고 김태형 감독님이 고백하실 정도예요. 다행히 나승엽, 고승민 같은 선수들이 타격감을 올려주고 있지만 역시 전준우의 빈자리는 너무 커요. 여러분은 전준우의 복귀를 얼마나 기다리고 계신가요? 손목 부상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28일 경기에서 또 다른 선수가 부상 위험에 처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28일 KT전에서 정말 아찔한 순간이 있었어요. 승리의 기쁨도 잠깐, 모든 팬들이 가슴을 졸였던 그 장면, 바로 유강남이 파울볼에 맞은 순간이었습니다. 5회 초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안현민이 친 파울볼이 유강남의 오른쪽 쇄골을 정통으로 강타했어요. 그 순간 유강남은 그라운드에 쓰러져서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죠. 얼마나 아팠으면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할 정도였어요. 김태형 감독님이 직접 그라운드로 뛰어나왔고 트레이너의 부축을 받으며 더그아웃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자이언츠 팬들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뿐이었죠. 설마 골절은 아니겠지? 왜냐하면 유강남은 최근 10경기에서 11안타 1홈런 타율 0.1R2로 그나마 제 역할을 해주고 있던 선수거든요. 4년 80억 원 FA 계약 후 2023년, 2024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잖아요. 2023년 타율 0.061, 2024년에는 12경기 타율 0.191에 무릎 부상까지 금강불고해라고 불렸던 선수가 무너지는 모습을 봤었죠. 그래서 올 시즌은 정말 각별히 준비했어요. 오프 시즌에 코치들의 조언을 받아가며 타격폼 정립해온 힘을 쏟았고 그 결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던 찰나였거든요. 포스트 시즌 진출의 기로에 서 있는 이 중요한 시점에 유강남마저 이탈한다면 정말 재앙이죠. 하지만 천만다행입니다. 병원 검진 결과 골절 등의 큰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어요. 단순 타박상이라는 진단이 나왔죠. 물론 통증은 남아있어서 29일 두산전 선발 출장은 불확실하지만 큰 부상을 피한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에요.
최근 감이 좋은 유강남이 큰 부상을 피한 것은 천만다행이라는 구단 관계자의 말이 팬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죠. 여러분도 정말 안도하셨을 것 같아요. 댓글로 유강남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희망을 주고 있는 선수가 있어요. 과연 누구일까요? 에이그라우스 브라우레르 파트 5 박찬영 폭발 노티치아 사스 에야 셔인 오브 캐릭터레. 자이언츠 팬 여러분, 지금 kbo 전체가 한 선수 때문에 발칵 뒤집혀 있어요. 주의보는 이미 지났습니다. 이제는 경보 수준이에요. 바로 우리의 작은 거인 스완 박찬영 네 때문입니다. 28일 KT전 연장 10회 말 1-2로 뒤지고 있던 절체절명의 순간 선두타자로 나선 박찬영이 KT 마무리 투수의 초구를 힘껏 들어올렸어요. 타구가 오른쪽 담장을 향해 빠르게 날아가는 순간 박찬영조차 믿기지 않는 듯 타구를 바라봤죠. 솔로 홈런이 터진 순간이었습니다. 이 한 방이 없었다면 롯데의 승리도 없었어요. 키 동점으로 만들어 11회까지 승부를 이어갈 수 있게 해준 결정적인 한 방이었죠. 그런데 더 대단한 건 11회 말이었어요. 2-4 1-3루 상황에서 박찬영의 타순이 또 돌아왔는데 KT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자동 고의사구로 박찬영을 걸렀어요. 직전 이닝에서 홈런을 친 박찬영과 정면 대결하는 건 무리라고 판단한 거죠. 그만큼 박찬영을 무서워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결과적으로 만루가 되면서 고승민의 끝내기 찬스를 만들어냈죠. 홈런을 치고도 고의사구를 당하고도 팀 승리에 기여한 박찬영. 여러분, 박찬영이 얼마나 무서운 타자가 되었는지 아세요? 8월 20일 LG전부터 8경기 연속 안타. 후반기 침몰했던 우리 타선을 혼자서 살려내고 있어요. 올해 5월에 롯데에 입단한 이 작은 거인이 지금 kbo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9개 구단 모두가 박찬영 전력 분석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박찬영은 아랑곳하지 않아요. 다른 팀이 나를 분석하는 것 이상으로 스스로를 분석하고 약점을 빠르게 보완한다는 게 그의 전략이거든요. 김태형 감독님이 후반기 연파의 위기에서 박찬영을 2군에서 1군으로 콜업한 결정, 정말 신의 한 수였죠. 여러분은 박찬영의 이런 폭발적인 활약을 어떻게 보시나요? 이 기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으세요? 댓글로 박찬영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선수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선수들의 활약도 중요하지만 구단 차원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이언츠 팬 여러분, 마지막 소식은 정말 충격적이에요. 28일 구단에서 대대적인 코치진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김상진 투수 코치, 김현욱 불펜 코치, 이병규 타격 코치가 1군에 등록됐어요. 대신 주영광 투수 코치, 이재율 불펜 코치, 이문 타격 코치가 2군으로 내려갔죠. 그리고 지난 19일에도 김민호 벤치 코치를 2군으로 보내고 김민재 코치로 바꿨었거든요. 구단 관계자는 분위기 쇄신 차원으로 코치진의 변화를 줬다고 공식 발표했지만 팬들은 알죠. 이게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 말이에요. 전반기까지만 해도 우리는 3위를 지키며 3강 중 하나였잖아요. 그런데 8월 들어 12연패라는 악몽을 겪으면서 모든 게 흔들렸어요. 현재 60승 5무 58패로 KT와 함께 공동 4위.
6위 삼성과는 0.5게임 차, 7위 NC와도 1게임 차밖에 안 나요. 2017년 이후 8년 만에 가을 야구도 장담할 수 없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죠. 이런 위기에서 구단이 내린 결단이 바로 코치진 개편입니다. 새로운 시각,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거겠죠. 김상진 투수 코치는 2군에서, 김현우 코치는 재활군에서, 이병규 코치는 2군 타격 코치로 각각 맡아오던 분들이에요. 현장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죠. 과연 이 변화가 우리 자이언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투수진의 안정화, 타선의 폭발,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야구? 28일 KT전에서 보여준 연장 승부, 끝내기 승리. 혹시 이런 변화의 효과가 벌써 나타나기 시작한 걸까요? 여러분은 이번 코치진 개편을 어떻게 보시나요? 긍정적인 변화가 될까요? 아니면 더 큰 혼란이 올까요? 지금 이 순간 우리 롯데 자이언츠는 기로에 서 있어요. 노진혁의 기적 같은 활약, 박찬형의 폭발적인 성장, 전준우의 복귀 대기, 유강남의 건재함, 그리고 코치진의 새로운 바람, 모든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면 정말 멋진 그림이 완성될 것 같은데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전준우의 복귀 소식일까요? 아니면 박찬형의 또 다른 대활약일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우리 자이언츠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